네, 제가 알기로는 남해에서 촬영 중에 올라오신 걸로 알고 있었는데 즉흥적인 축사에 응해주신 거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오늘 이 후원의 날 행사를 위해서 가장 많이 힘써주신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명성그룹 조서령 이사님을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조서령입니다. 후원의 날 행사에 참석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멀리서나마 이렇게 이클립스를 응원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주신 최재호 감독님, 바쁜 시간을 쪼개 축하 인사를 전해준 지은우 씨에게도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.
아, 형, 이러면 작가님이 더 힘들어져요.
그리고 희망이라는 이름으로 똘똘 뭉친 스물다섯 명의 이클립스 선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저희 명성그룹은 천구백구십
JTBC.